런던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는 축구 전쟁. 바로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단순한 리그 경기를 넘어선 자존심 싸움이자 팬들의 열정이 폭발하는 런던 더비는 매번 예측 불허의 드라마를 선사합니다. 런던 더비의 뜨거운 역사와 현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수많은 더비 매치 중에서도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홋스퍼의 대결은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런던 동부의 웨스트햄과 북부의 토트넘은 지리적 근접성만큼이나 오랜 역사 속에서 치열한 라이벌 관계를 구축해왔습니다. 두 팀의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지역사회의 자존심 대결이자 팬들의 삶에 깊숙이 뿌리내린 문화 현상입니다. 경기 전부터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경기장 안팎에서는 뜨거운 응원전이 펼쳐지며 런던 더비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과거에는 웨스트햄이 토트넘을 상대로 종종 이변을 연출하며 강팀 킬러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런던 스타디움 과거 불린 그라운드에서 웨스트햄이 보여주는 투지는 상대팀에게 언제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꾸준히 상위권에 도전하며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는 팀으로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통해 리그에서의 입지를 다지고자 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목표와 배경을 가진 두 팀이 맞붙을 때마다 축구 팬들은 숨막히는 명승부를 기대하게 됩니다. 최근 몇 년간 두 팀의 전력은 미묘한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웨스트햄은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 체제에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우승이라는 값진 성과를 거두며 유럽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역습, 그리고 세트피스에서의 강점을 바탕으로 프리미어리그 중위권을 넘어 상위권 진입을 노리는 팀으로 성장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공격적인 축구와 빠른 전환을 선호하는 감독들을 영입하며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핵심 선수들의 활약에 힘입어 꾸준히 유럽 대항전 진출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웨스트햄, 망치 군단의 전략과 강점. 웨스트햄은 망치 군단이라는 별명처럼 강인하고 투지 넘치는 축구를 구사합니다. 이들의 가장 큰 강점은 견고한 수비 조직력과 효율적인 역습, 그리고 세트피스입니다. 특히 수비형 미드필더와 중앙 수비 라인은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수비에서 공을 빼앗은 후에는 루카스 파케타와 제로드 보웬 같은 창의적이고 빠른 선수들을 활용해 지체 없이 역습을 전개합니다. 보웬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결정력은 웨스트햄 공격의 핵심이며 파케타의 볼키핑 능력과 패싱 센스는 공격 전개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또한 웨스트햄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세트피스 득점력이 가장 뛰어난 팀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제임스 워드프라우스의 정확한 킥은 코너킥과 프리킥 상황에서 항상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수비수들의 높은 제공권과 헤딩 능력은 이러한 세트피스를 득점으로 연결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런던 스타디움에서의 홈 경기는 웨스트햄에게 더욱 큰 힘이 됩니다. 열광적인 홈 팬들의 응원은 선수들에게 엄청난 에너지를 불어넣으며 이는 종종 강팀을 상대로도 승리를 쟁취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웨스트햄은 이러한 강점들을 바탕으로 토트넘을 상대로도 자신감 있는 경기를 펼칠 것입니다. 토트넘, 스퍼스의 공격 축구와 핵심 선수들. 토트넘 홋스퍼는 최근 몇 년간 공격적인 축구 스타일을 지향하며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왔습니다. 특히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부임 이후에는 엔제볼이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빠르고 역동적인 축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높은 라인을 유지하며 상대를 압박하고 볼을 탈취하면 지체 없이 전방으로 패스를 연결하여 공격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좌우 풀백이 중앙으로 들어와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하는 독특한 전술은 상대 수비에 혼란을 주며 공격의 다양성을 더합니다. 토트넘 공격의 핵심은 단연 손흥민 선수입니다. 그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양발을 활용한 정확한 슈팅은 프리미어리그 정상급이며 주장으로서 팀을 이끄는 리더십 또한 뛰어납니다. 제임스 메디슨은 창의적인 패스와 날카로운 슈팅으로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팀의 공격을 조율합니다. 로메로와 반 더 벤이 이끄는 수비 라인은 안정감을 제공하며 비카리오 골키퍼의 선방 능력 또한 토트넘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토트넘은 이러한 개성 넘치는 선수들의 시너지를 통해 웨스트햄의 수비를 뚫어내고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그들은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승리하여 상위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자 하는 강한 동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측 불허의 전술 싸움, 승패를 가를 변수는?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경기는 단순한 선수 개개인의 기량 대결을 넘어선 치열한 전술 싸움이 될 것입니다. 웨스트햄의 견고한 수비와 역습, 세트피스 강점은 토트넘의 공격적인 축구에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은 웨스트햄의 두터운 수비 블록을 어떻게 뚫어낼 것인지, 그리고 웨스트햄의 강력한 역습을 어떻게 저지할 것인지가 관건입니다. 특히 손흥민과 보웬의 측면 대결, 파케타와 메디슨의 중원 싸움은 경기의 흐름을 좌우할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경기의 승패를 가를 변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세트피스입니다. 웨스트햄의 세트피스 득점력은 토트넘 수비진에게 큰 부담이 될 것이며, 토트넘 역시 세트피스에서 한 방을 노릴 수 있습니다. 둘째, 개인의 순간적인 번뜩임입니다. 팽팽한 흐름 속에서 손흥민의 환상적인 골이나 보웬의 결정적인 돌파가 경기의 균형을 깰 수 있습니다. 셋째, 교체 선수들의 활약입니다. 후반전에 투입되는 선수들이 경기의 분위기를 바꾸거나 예상치 못한 득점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판의 판정이나 예상치 못한 부상 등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외부 변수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팬들의 열정, 경기장 밖의 또 다른 전쟁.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런던 더비는 경기장 안에서 펼쳐지는 22명의 선수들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경기장 밖에서는 양팀 서포터들의 뜨거운 열정과 응원전이 또 다른 전쟁을 방불케 합니다. 웨스트햄 팬들은 아이언스 아이론스라는 별명처럼 끈끈한 유대감과 강한 소속감을 자랑하며 홈 경기에서는 압도적인 응원 소리로 상대 팀을 위협합니다. 토트넘 팬들 역시 스퍼스 스퍼스를 외치며 자신들의 팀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를 보냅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선수들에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됩니다. 홈 팬들의 일방적인 응원은 선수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원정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선수들이 낯선 환경에서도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런던 더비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선 지역사회의 자존심과 정체성을 대변하는 행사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도 팬들은 승패를 놓고 열띤 논쟁을 벌이며 다음 더비를 기약합니다. 이처럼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경기는 축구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과 추억을 선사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런던 더비, 그 끝없는 드라마를 기대하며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런던 더비는 언제나 예측 불허의 드라마를 선사하며 축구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는 매치입니다. 두 팀의 역사와 현재, 그리고 각 팀이 가진 고유의 전술과 강점들이 충돌하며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프리미어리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웨스트햄의 투지와 토트넘의 공격적인 축구가 맞붙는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자존심과 열정의 대결입니다. 과연 이번 런던 더비에서는 어떤 팀이 승리의 미소를 지을지, 그리고 어떤 선수가 경기의 영웅으로 떠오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은 이번 웨스트햄 대 토트넘 경기에서 어떤 결과와 명장면이 펼쳐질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